어머, 어서 오세요. 근데 대표님 슬로우 비디오인데요. <laughs> 왜? 나의 때는 지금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유명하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도쿄에서 한 달살이 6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노는 날이에요. 겟레디윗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집은 추워가지고 계속 이거 잠옷 위에다가 가운을 걸치고 있는 거예요. 씻고 차 마셨더니 조금 덥네. 지금 창문 앞에서 화장을 하고 있는데 빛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 지금. 그래서 제가 계속 막 이렇게 이렇게 옮겨가면서 겟레디윗미 하겠습니다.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시작할게요. 미구하라의 라이트 벨벳 BB크림 오리진. 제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는 뭐 얼추 아시겠지만은 일본어 발음 교정도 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네일 아트 스쿨도 다닐 거고요. 컨텐츠도 엄청 많이 찍을 겁니다. 여기서 앞으로 올라올 일본 컨텐츠들 기대 기대 만반잘부. 저의 근황 토크. 드디어 어제 한국외대 재입학이 결제가 났습니다. 와후! 저는 이제 3월달부터 새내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3월달 새 컨텐츠도 만반잘부. 요게 모공 메꿔주는 그런 류의 CC크림 정도의 색깔 들어간 프라이머 같은 거라서 스파츌라로 꼼꼼하게 모공 속에 넣어준 다음 스펀지로 마무리. 여기가 바닥 난방이 아니고 에어컨을 그냥 난방을 트는 거라고. 엄청 건조해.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서 오자마자 목이 맛이 가가지고 도쿄 병원 신세를 또 졌죠. 여기서는 저는 이제 외국인이라서 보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꽤 비싸더라고. 이비인후과 진찰료만 한 3,000엔인가가 나왔고 약값도 2,000 몇 엔이 나왔던 것 같아. 붓고 칼칼해가지고 뭐 삼킬 수가 없어서 병원 한번 갔다 왔는데 한 6만 원이 나왔다. 오늘의 베이스 제품은 미샤 M 프로 커버 비비크림 21호입니다. 미샤가 비비크림으로 유명한 거는 주지의 사실이지만은 이것도 좋더라고. 작년에 회사원 제2채널에서 광고로 들어와가지고 썼던 건데 또 오랜만에 쓰니까 너무 좋네. 스파츌라랑 궁합이 좋은 것 같아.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뭔가 쇼핑을 하고 싶거든요. 옷 쇼핑 같은 걸. 아, 여기가 날씨가 제법 추워. 물론 한국만큼 막 마이너스 15도, 동파 사고 뭐 장렬 조선 동장군님의 비빌 만큼의 그런 날씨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제법 추워가지고 최저기온 마이너스 1도, 최고기온 6도. 오늘은 그렇거든요. 이런 날씨 갖고 춥다고 해서 미안해.
여기 지금 도쿄 기온은 영하 1도거든요. 너무 따뜻하잖아.
내가 여기 날씨를 얕보고 옷을 좀 너무 가볍게 갖고 왔어. 그래서 좀 뜨신 옷을 장만해서 입어야겠다 싶어가지고요. 옷 사러 어디 갈까? 어디를 갈지는 화장하면서 생각해보자.
6시까지 나의 자유시간이고 6시에 컨텐츠 촬영 겸 해서 갈 곳이 하나 있고 7시에 한요가를 갑니다. 한요가 수업 1시간 한 다음에 사우나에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한다. 제가 요즘 얼굴을 좀 샤프하게 만드는 프로젝트 하고 있거든요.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냐면은 LG 프라엘 더마세라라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땐 출시가 돼 있었겠지? 이게 집에서 하는 초음파 리프팅 기기. 곧 있으면 제가 광고 영상으로 내보낼 거거든요. 그때 리뷰 한번 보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노땀 롱괄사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했더니 너무 샤프한데? 장난 아닌데 오늘? 요거는 웨딩드레스 그림을 소분해 놓은 겁니다. 목 색깔을 미리 맞춰줄게요. 어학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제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해주실 수 있는 과외 선생님을 구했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온라인 수업 위주, 종종 오프라인 수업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발음 교정이 메인이니까 온라인으로 말하기 한 영상 올리면은 화상통화 같은 거 하면서 피드백을 주시고 이러는 겁니다. 첫 수업 때 해주신 말씀이 이거였어요. 한국 사람들이 진짜 못하는 일본어 발음이 있거든요. 정샘물 아티스트 컨실러 팔레트, 요거는 블렌드, 요거는 스킨. 일단 스킨으로다가 한국 사람들이 못하는 발음 타치츠테토, 특히 츠, 자지즈제조 요런 발음을 못하는 건 아니다. 그리고 당신은 일본어를 겁나짱 잘하시네요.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은 별로 없을 것이다. 하지만 말하시는 게 한국 사람이 하는 일본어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처방을 내려주셨냐면은 발음보다 발성이 먼저다. 일본어다운 발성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 머리를 울리는, 근데 머리를 울린다기보다는 약간 저의 감각으로는 이 코를 막는 코맹맹이 정준하식 그런 발성. 그리고 저의 일본어가 한국 사람이 하는 일본어라고 느끼셨던 이유가 일본어의 박자 감각을 아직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한국말은 어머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뭐 이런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자, 노출 바꾼다. 아, 요 정도면 여러분 잘 보이죠? 근데 일본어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박자래요. 띠 띠 띠 띠 띠 띠. 그럼 박자감을 앞으로 선생님이랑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주로 어떤 분들을 많이 가르치냐면은 일본에 산지 10년 이상 된 기업의 임원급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많이 가르치시는데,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자기 위치가 있으시니까 선생님이랑 수업을 해서 엄청 좋아져도 자기가 이런 수업을 받았다는 걸 별로 알리고 싶어 하지 <laughs> 않으신데 왠지 그 맘 알 것 같아. 좀 부끄러우실 수도 있지. 그리고 심지어 before 영상이 많은 생긴 거니까 선생님도 저랑 같이 하는 게 참 즐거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こ ちらがじです。
얼마든지 선생님 수업 홍보용으로 쓰세요 그랬죠. 요거에 요거랑 요거 쬐끔 요거 쬐끔 해가지고 요즘 눈 밑에가 꺼진 게 좀 많이 신경 쓰여서 눈 밑 다크서클 채워주고 입술 주변 푸른기 잡고, 외대에서 일본어 관련 전공자 수업도 듣긴 했지만은 물론 전부 다 좋은 성적을 받진 않았지만은 회사원 B채널에 제가 공개해버렸죠. 이번에는 요거 블루 쬐끔 화이트 쬐끔, 옐로 쬐끔, 스킨 팔레트에서 가장 밝은 컬러 쬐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한국에 대해서 수업 들을 때 일본어 음운론 관련한 수업은 하나도 들은 게 없는 거야. 나는 일본어 겁나 짱 잘한다고 발음도 짱 좋다고 오만에 쩔어 있었으니까. 근데 그럴 게 아니었어. 10년 후에 지금 이러고 있잖아. 이걸로 볼 중앙에 볼륨 좀 살릴게요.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숙소는 도쿄 미나토구에 있는 에어비앤비예요. 우리 집 월세보다 비싸요, 여기가. 여기 올라왔쥬? 허옇게? 파우더는 펜티 뷰티 프로 필터 라벤더 컬러. 자, 오늘의 블러셔. 이거 쓰는 거 내가 여러분 보여드렸던 적 있나? 아떼의 어! 뭐야? 헐. 괜찮쥬? 여기 어차피 글루건으로 붙어있는 거쥬? 요라면 쏙 들어가쥬? 쏙 들어가쥬? 감쪽 같쥬? 아떼의 Authentic Foreign Cheek 04호 Mellow Enough. 이거 아주 예쁘구리한 딸기우유 색깔이에요. 블러셔 베이스 조금 올려서 여기 코 밑으로 안 내려가게. 파우더랑 따로 안 섞어도 발림 자체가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 뽀샤시하고. 근데 지금 밝아가지고 안 보이죠? 이 정도면 보이나? 계속 해가 바뀌니까 적절히 조정해가면서 찍을게요. 내가 어제 바보 같은 짓을 했어. 이거 겟레디윗미 영상을 찍어서 딱 우리 피디님한테 보냈는데 대표님 슬로우 비디오인데요. <laughs> 왜? 소리가 안 들어가고 이러고 있는 거야. 미쳐 미쳐. 자, 립 라이너 항상 쓰는 필로우 토크 샬롯 틸버리. 이거 깎아야 되는데 연필 깎기를 안 갖고 왔어요. 또 오늘 나가는 김에 잡화점이나 백엔샵 가서 연필 깎기 있으면 사와야겠다. 일단 이렇게 대충 발라놓고, 여러분 요즘 친구들은 두께씨 입술을 모른다며? 달려라 하니를 안 봤나? 두께씨 이걸 모른다며? 그 두께씨 좋아하는 되게 착한 캐릭터 있어. 딸기우유 입술이 매력적인 그녀. 오늘 섀도우는 이걸로 할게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13번 쿨 블렌딩. 일단 이 컬러부터. 또 너무 밝아졌죠? 빛이 여기까지 쫓아왔죠? 양말입니다. 방이 건조해서 빨래를 안 했다 널어놨어요. 짜짜짜. 유튜브를 하면서 살림이 핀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처음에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원룸에서 했었잖아요. 지금 여러분 덕분에 한국에서 3룸짜리 좋은 집에서 살고 있고 뭐 그러는데, 제가 네일 자격증도 따고 그랬잖아요. 살롱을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뭔가 보은을 하고 싶다. 나를 좋아해주고 제 콘텐츠를 아껴주는 여러분한테 보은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살롱을 하려면 원장님이 기술을 아는 샵이랑 경영만 하는 기술은 모르시는 원장님이 하는 샵이랑, 물론 기술 모르셔도 기술자들을 아주 잘 컨트롤 하시는 샵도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을 원장님이 아는 샵들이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로미살롱이라든지 메이크 유이 이런 샵들을 보면은 로미살롱은 아예 샴푸부터 로미살롱에서 배운 선생님들이 거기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대요. 서비스의 질이 균일해질 수가 있는 것 같다고 제가 느꼈거든요. 뭔가 나도 나중에 샵을 하고 싶은 샵 운영 꿈나무로서 내가 기술을 세계 챔피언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덜 망할 것 같아. <laughs> 열심히 여기 일본에서 아크릴 기술 배워가겠습니다. 요 색깔 써볼까? 아니, 요거랑 조금 섞어서. 제가 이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첫날에 생각이 든 게 뭐냐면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유복한 아이가 아니었잖아요. 유튜브를 하면서 경제적 자립을 하고 뭐 그럴 수가 있었죠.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체재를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달 살기를 시작하니까 그 시작하는 날에 느낌이 참 이상하더라고. 제가 일본어를 잘하잖아요. 저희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제가 맨날 일본어로 된 그런 컨텐츠만 보고 뭐 그러고 있으니까 어학연수네 뭐 이럴 정도였어요. 쉐딩 릴리바이레드. 제가 또 잘 보는 유튜브 컨텐츠 채널이 뭐냐면은 양킹님 채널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영어 쉐도잉이랑 이제 동기부여 컨텐츠들 많이 올리는 분인데 거기서도 집에서 쉐도잉만으로 얼마든 할 수 있다! 이런 채널인데 거기서 저도 이제 어학 공부에 힘이 빠질 때 한 번씩 가서 그래 할 수 있어! 파이팅! 하긴 하는데 덕질로 인터넷을 최대한 활용해서 나올 수 있는 어학의 최고 아웃풋이 나의 일본어 정도인 것 같다. 특히나 회화를 늘리고 싶으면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환경에 노출이 돼야 되는데 영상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라고 느껴버렸어. 이 나이가 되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20대 때나 그런 때 한창 어학 공부 열심히 할 때 현지 와서 뭔가 공부를 할 수 있었다면 생각을 하니까 뭔가 억울한 거야. <laughs> 클리오 듀이 시럽 틴트 소월진화 핑크 2번. 내가 갖고 있는 가능성은 더 큰 거였는데 내 가능성을 내가 더 이렇게 못 열어준 것 같아서 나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그만 그만 그만. 여기 다 잡아놨는 콧물 풀면은 여기 다 지워진단 말이야. 물론 어학연수 같은 거 하고 교환학생하고 이런 친구들이 다 집에 뭐 돈이 엄청 많아서 한 건 아니겠지. 빠듯한데도 막 서포트 해주시고 아니면 본인이 뭐 알바든 뭐든 노력을 해가지고 하거나. 근데 또 지금 제가 이 나이에 이렇게 일본 와서 어학이랑 뭐 이런저런 배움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이때 와서 잘 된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나는 일본에서도 유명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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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저 유튜버 아무개인데요. 거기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데 수업 듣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이렇게 문의를 드리면은 다들 너무 웰컴, 뭐 황송한데 저 폭탄 와 이래주시는 거야. 얼마나 좋아. 감사하고 무엇보다 대학생으로 왔으면은 이런 집은 꿈도 못 꾸지. 제가 여러분 덕분에 살림이 피고서는 이렇게 왔기 때문에 아, 사람이 다 때가 있는 것인가? 나의 때는 지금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이 나이에 뭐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100년 인생 시대고 아직 3분의 1 쬐끔 넘었고 아이라인 그릴 때는 눈물 나는 생각하지 않는 걸로. 그래서 나는 너무 좋다. 여기서 또 이렇게 컨텐츠를 찍어서 여러분한테 공유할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해본 여러 가지 경험들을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좋아해주고 동의해주고 얼마나 좋아! 요거 클리오의 프로 아이 유니버스 02 이터널 스페이스 요거의 요 색깔로 아이라인 블렌딩 할게요. 여튼 저한테 여러분이 주신 이 소중한 기회를 허투루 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소중히 사용한 다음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제가 100만 년 동안 탈색모였잖아요. 그러고 나서 또 블랙을 입힌 거라서 머리 색깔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갈발이 되어버렸어. 눈썹에도 갈색 섀도우 조금만 덮어줄게요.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짝이 타임 가겠습니다. 겔랑의 옴브레 G 마제스틱 로즈 이 컬러 핑크핑크 눈밑 중앙에다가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안 되겠어. 모질라. 맥의 미네랄라이즈 블러쉬 버블즈 프리즈. 이건 제가 일본 맥에서 산 거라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네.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06 스노우 블라썸 이 컬러 애교살 만들기. 그리고 요거로 앞머리 포인트 하이라이터 인중 그리고 펄땡이 큰 거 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지금 제가 속눈썹 연장 띈 상태거든요. 당분간 속눈썹을 붙이고 다녀야 되는데 제가 속눈썹을 좀 부족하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붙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붙이자. 오늘 속눈썹은 깜빡 속눈썹 11mm. 이게 속눈썹을 신오쿠보에서 팔려나? 이 깜빡 속눈썹 너무 신상인데 신오쿠보에 웬만한 한국 신상들은 다 들어와 있긴 한데 이거는 조금 마이너한가 싶기도 하고 요즘 샵에서 이 깜빡 속눈썹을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언더 속눈썹을 붙일까 말까. 제가 언더 속눈썹을 요것만 갖고 왔거든요. A형 속눈썹. 요게 조금 이 위에 속눈썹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 너무 굵더라고. 한번 일단 붙여보고 아니다 싶으면 띱시다. 어디 갔지? 속눈썹 풀이? 이 잠깐 사이에 속눈썹 풀 어디 갔지? 아니 진짜 어디 갔지? 잠깐 그 사이에 입술 좀 바르고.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 히피베리 중앙에만 발랐습니다. 여기 있다. 밑에 있었다. 가보자고. NC 속눈썹풀 제가 항상 쓰는 눈에 별로 자극감 없는 속눈썹풀입니다. 언더 속눈썹은 항상 7mm 쓰는 것 같아요. 오늘은 괜찮을 것 같다. 이 정도 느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에끄멀의 라이브 브로우 텍스처라이저 위에 속눈썹 가닥가닥 뭉쳐주겠습니다. 먼저 내 속눈썹을 위로 위로 올려서 붙여주고 참고로 언더는 마스카라 안 합니다. 귀찮으니까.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하고, 아, 볼터치가 조금 더만 진했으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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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머리하고 옷 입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코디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안에는 제가 프라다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여기 파여있는 니트. 이 치마 요즘 엄청 잘 입고 있어요. 던드롭이라는 브랜드에 제가 요새 꽂혀가지고 거기서 여러 가지 샀는데 이게 롱스커트거든요. 짜잔. 오늘 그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오야마에 왔습니다. 프라다부터 가보는 걸로. 와, 쿠사마 야요이 로보트다. 너무 신기하다.